소상공인 체감 경기가 회복세를 보이며 오 년 사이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. 중소벤처기업부에 따르면 지난 시월 소상공인 체감 경기 동향지수 비에스아이는 칠십구 점 일로 집계됐습니다. 이는 전월보다 이 점 오 포인트 오른 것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. 체감 비에스아이는 소상공인이 실제 느끼는 경기 상황을 반영한 국가 승인 통계입니다. 지난해 시월 육십구 점 일 이후 올해 일월에는 사십팔 점 일까지 떨어지며 이 년 만에 오십 선이 무너졌지만 유월 이후 점차 개선 흐름이 나타났습니다. 미국 관세 부과 발표 등 대외 변수로 한때 주춤했던 지수는 하반기 민생회복 소비쿠폰과 상생페이백 같은 소비 진작 프로그램이 추진된 팔월과 구월에는 칠십 선을 넘어 꾸준히 상승했습니다. 업종별 회복세도 뚜렷합니다. 스포츠와 오락 관련 서비스업이 십이 점 오 포인트 오르며 가장 큰 상승폭을 보였고 개인 서비스업과 수리업도 각각 구 점 오 포인트, 칠 점 이 포인트 올랐습니다. 다음 달 전망도 밝아 십일월 전망 비에스아이는 구십 점 칠로 올해 최고 수준으로 올라섰고 전월 대비 삼 점 구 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중기부는 하반기에 추진해온 소비 진작 정책이 체감지수 개선으로 이어진 것 같다며 연말까지 예정된 소비 촉진 행사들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뉴스온 에이아이 김지희입니다.